여기는 안동댐의 공원인가 봐요. 여기 폭포가 아주 예쁘대요. 그래서 지금 폭포 찍으러 왔어요. 여긴 분수대도 아름답게 지금 흐르는데, 와, 저기 폭포 너무 예뻐요. 자, 폭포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뻐요. 보이죠? 와, 진짜 예뻐요. 저 폭포도 있고, 약간 인공폭포 같은 느낌이지만, 자, 여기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와서, 어, 저기 안동댐에 와서도 기도를 많이 하나 봐요. 네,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연못. 너무 이쁘죠?